어, 수현아, 솥단지 두 개인데?
어, 들고 오거라.
하나는 너가 챙겨, 씨발.
들고 오거라!
미친 새끼, 씨발, 그냥.
<laughs>
야, 이 새끼야!
근데 우리 나 야동 못 먹고 있어. 나 여자친구 걸릴 것 같아. 뭐야 지금 블링크 어디가?
모르겠네요.
아, 잘 모르겠다. 어디 갔지?
님이 뭐라 누가 알아요?
<laughs> 나도 잘 모르겠네.
여기 알 것 같은데? 알 것 같지 않니?
<laughs> 어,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잘 모르겠네.
공격 쏘는 사람 없나 우리 팀? 반야 주자 이러 반야.
아, 무기.
무기 무기 줘야 돼.
부피에, A가 아니라 저주지. 네, 아는, 아, 그,
<laughs> 아, <laughs>
왜 가져가 설마? <laughs> 살레골프 두 개 뭐야 저거?
내 셔츠 아직, 내 옷, 내 옷, 옷 벗겨갔어, 이 새끼가.
셔츠, 셔츠는 못 주겠다, 친구야. 셔츠는 못 주겠다.
아, 아.
선녀 나무꾼.
<laughs>
와 반야의 남친을 뺏어갔다.
내 옷 벗겨갔어.
아, 바람 냄새 난다.
씨발. <laughs> 내 생각에 우리 스쿼드 있잖아. 이게 생각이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아, 지금 밖에, 밖에 가고 있어, 지금.
빡김이 아닌 것 같아.
있었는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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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지금이니, 지금이니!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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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었어.
뭐 뭐야?
너네 사출 좀, <laughs> 너네 사출 좀 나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얘네 사주당해. 아니 뭐 뭐 뭐지?
너네 사출 좀 나가자. 아니, 이거 선녀와 나무꾼 놀이 <laughs> 지금.
선녀 나무꾼.
근데 누가 선녀임? 반야인가?
둘 다 손들어 저.
반야가 뺏기니까 반야가 선녀 아닐까? 이렇게 나무꾼인 거임.
나무꾼 여기 있네.
야는 항상 선량해. 선량한데 항상 그 온갖 음에 시달린다니까?
나무꾼이 체벌 군거 아니야, 이거? 난 이거 수상하게 생겼어, 이거. 생긴 게 아주 수상해.
제 피부가 검었다는 이유로 도둑으로 많이 오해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경찰서에도 발을 들이지 못하고 피해를 당해도 신고를 하지 못하고. 어, 잠깐만 모자 싸우러 갈까?
고고고고?
와, 너네 뭐야? 너네 뭔데 그게 있어? 오, 여기 어디?
일단 왔어, 일단 왔어, 일단 왔어.
이거 와이?
얘들아 나 중요한 거 있어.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이거 목에 이거 볼까?
<laughs>
<laughs> 이거 뭘 것 같아?
은주가 왜 있어?
카밀라가 뿌렸어.
<laughs> 은주가 왜 루미야.
어깨 뽀리, 어깨 뽀리,
소매치기 범죄.
아니 카밀로가 눈앞에 주더라고.
어깨 뽀리,
요새 게임 왜 이러냐, 씨.
<laughs> 야 이것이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모카섬 솜씨라고.
<laughs> 어.